자, 이제까지 우리가 감각기관에 대해서 배웠었잖아요. 감각기관이 적합자극 각각들을 그 감각기관에서 어떻게 수집해주는지, 받아들여주는지에 대한 일들이었다라고 하면, 이제 백십 쪽에 해당하는 신경계는 어떤 거냐. 그러면 메인의 판단은 여기 메인보드에서 해줘. 우리가 엔터를 쳐도 그 컴퓨터에서 뭐 얼마 더하기 얼마 더하기 얼마 곱하기 얼마 나누기 이렇게 해서 엔터를 딱 친 순간 그 모든 연산이 어디서? CPU 메인보드에서 르르르르 계산해갖고 뿅 출력값이 딱 보이게끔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들이 그 내부로 들어가줘야 돼. 춥냐?
아니요.
어, 전체적인 그 내용들이 들어가줘야 되는 하나의 전선들이라고 보면 돼요. 전선. 오케이? 전선. 그 전선들의 모임이 신경계. 오케이? 전선들의 모임이. 그리고 그 전선들 하나하나들 중에 기능적으로 따져서 감각, 연합, 운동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 전선들을 기능에 따라서 감각, 연합, 운동 이렇게 세 가지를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전선에 해당하는데 그 전선에 빗댈 수 있는 걸 우리는 신경세포라고 하고요. 뭐라고요? 신경세포. 얘를 좀 구- 고급진 표현으로 뉴런이라고 얘기를 하지요. 뉴런. 오케이? 신경세포, 뉴런. 그리고 저 뉴런이 기능적으로 세 종류가 있더라. 기능적으로 세 종류. 감각과 연합과 운동으로. 감각 뉴런과 연합 뉴런과 운동 뉴런 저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모습도 다르고 해주는 역할도 좀 달라요. 자, 우리가 지금 현재는 나무 하나하나를 볼 거야. 신경계라고 하는 큰 숲을 이루게 하는 나무 하나하나 하나들을 보는 거고, 그런 나무 하나하나들이 여러 개가 복합적으로 모여서 신경계라고 하는 큰 숲들이 또 그 큰 숲마저도 역할에 따라 중추신경계, 말초신경계, 자율신경계 이렇게 나눠져요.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이 내용의 목차나 파티션을 잘 나눠 놔야 뒤죽박죽 되지 않아요. 항상 공부를 할 때 선생님이 말, 그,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집 정리정돈하고 좀 비슷해. 그 서랍장, 책상 서랍장. 문 열어봤을 때, 예, 그제 문 열어봤을 때 뭐 지우개는 지우개끼리, 필통 필통끼리 이렇게 모여져 있으면 한눈에 확 들어오잖아. 그지? 근데 막 어디 그 옷장 서랍을 열었는데 속옷 서랍에 갑자기 양말 들어가 있고, 그지? 아니면 막 팬티 들어가 있고, 이 팬, 원래 속옷 서랍이니까 팬티는 많겠지. 막 다양한 게 막 섞여 있어. 거기에 막 비상금도 들어가 있고 막 그러면 찾기 힘들겠잖아. 응. 그래서 내용의 카테고리를 여러분의 뇌에서 잘 세부적으로 나눠가지고 이제 잘 정리정돈해서 그 카테고리, 맞는 카테고리 안에 집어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신경계가 있으면 중추신경계랑 말초신경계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말초신경계를 다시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로 나눌 겁니다. 체성과 자율로 나눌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건 숲이고요. 숲. 숲들의 기능. 그 숲을 구성하는 하나하나 나무들을 지금 볼 거예요. 나무 먼저. 나무. 뉴런은 주호야. 세포랬어. 세포가 아니랬어. 뉴런. 세포. 세포니까 세포가 기능적으로 자신의 역할을 처리하려면 뭘 갖고 있어야 돼? 고유한 자신의 유전 정보. 핵을 갖고 있어야 돼. 핵. 그래서 세포, 뉴런이라고 하는 이, 아, 이 아이를 비유해서 그리고자 할 때 이런 모양을 가장 많이들 예를 들어줘요. 오케이. 자, 일단 일반적인 동물 세포는 모양이 동그랗거나 핵을 갖고 있거나 이러잖아. 모양이 동그랗고 그냥 가운데 핵을 갖고 있고 자신의 정보만 갖고 있으면 땡끝. 그지? 근데 뉴런은 전선 역할 하니까 어떻게 잘 정보를 전달하도록 기럭지가 기네. 이 모습하고 이 모습하고 다르지. 그지? 핵을 갖고 있는 부분이 있어. 오케이. 여기를 주어야 뭐라고 하냐면 하나의 세포인데 얘는 일반적인 동물 세포, 얘는 뉴런이라는 세포. 오케이. 그리고 핵을 갖고 있는 이 부분을, 이 전체는 뉴런이야. 검정색은 뉴런이라는 전체 부위에서 요 핵을 갖고 있는 부분을 신경세포체라고 해. 외워야 돼. 신경세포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신경세포체로 정보가 들어가도록 가지돌기 돌기. 외부에서 정보를 수신해주는 안테나와 같은 가지돌기가 있어요. 얘는 안테나. 외부 바깥에서 들어온 정보를 수집해주는 게 가지돌기. 자, 가지돌기에서 수집해가지고 어디를 거쳐서 여기 신경세포체 안에 정보가 들어갔죠. 들어가서 그 정보들이 이 내부에서 쭉 하나의 뉴런 길게 예, 전선처럼 전기적인 시그널에 의해서 끝까지 갑니다. 근데 이렇게 길이가 긴 여기 이 부분을 뭐라고 하냐? 축삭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축색돌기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이름이 막 바뀌어. 근데 비스코로만 축삭이다, 아니면 축색돌기다, 축삭돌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책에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축삭돌기라고 나와 있죠. 축삭돌기. 오케이? 그래서 가지돌기에서 받아들인 안테나와 같은 정보를 신경세포 핵에 잠깐 들어갔다가 어디를 축삭돌기를 거쳐서 쭉 기럭지가 길게 보고를 해주는 형태입니다. 거기에 요 모습은, 자, 선생님이 뉴런은 크게 기능적으로 세 종류가 있댔죠. 이 아이는 저 세 개의 뉴런 중에 누구를 내가 그림을 그린 거냐면 운동 뉴런을 그린 거예요.
기능적으로 형태가 좀 다른 역할을 좀 달리 해주는 아이들 중에 나는 지금 운동 뉴런을 그림 그린 거야. 운동 뉴런. 운동 뉴런의 모습이 이렇게 기럭지가 길게 되어 있어. 요즘 친구들 키 크면 좋잖아요, 일단. 그죠? 어, 키 크고 봐야 되는 상황이잖아. 자, 그리고 축삭돌기 자체에 뭐가 있냐면 여러분 거기 그림 봐봐. 약간 비엔나 소세지처럼 잘록잘록잘록잘록잘록한 부분 있죠? 어, 그제 비엔나 소세지처럼 잘록잘록 잘록잘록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잘록한 부분들이 말이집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말이집, 똥집 아니라 말이집. 책에는 이름이 안 나왔어. 말이집이라는 아이, 이라는 아이고요. 말이집. 그 말이집이라는 아이는, 말이집이라고 하는 아이가 어떤 역할을 수행하냐면 전기 절연체. 그러니까 전, 막 전기가 흘러. 근데 이, 얘가 싸져 있으면 전기를 못 흐르게 해주는 거야. 잠깐 응, 잠깐 응, 안 흐르게끔. 오케이? 전기적 절연체 역할, 전기적 절연체 역할을 수행해주는 곳이 말이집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얘는 왜, 왜 이런 식으로 존재하냐면, 자, 얘를 이렇게 눕혀볼게. 자, 말이집이 있는 부분이 있어. 자, 축삭의 단면이야. 축삭의 단면 여기하고 여기를 딱 잘라갖고 말이집에 쌓여있는 축삭, 말이집에 안 쌓여져 있는 축삭이야. 그랬을 때, 자, 전기적 정보를 여기서부터 뾰, 야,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라고 하는 정보가 쭉 가. 그럼 그 어쩌고 저쩌고 저쩌라는 그 정보가 가서 이쪽으로 끝까지 가겠지. 정보를 전선처럼 보고해주는 게 신경세포니까. 근데 이 축삭이라고 하는 곳에 뭐가 말이집이 쌓여있지 않으면 정보를 보내줘야 하는 문들이 아주 미세한 문들이 있는데 그 미세한 문들이 순차적으로 있어요. 그 문들을 외부에서 들어왔던 이 어떤 이온과 같은 입자가 너 들어왔냐? 아, 너 정보 들어왔구나. 그러면 그 옆으로 토스해줘. 그러면 얘를 또 열어 제껴야 되고 그 다음 것들 열어 제껴야 되고 끝도 그 다음 것 열어 제끼고 순서대로 모든 문을 열어 제껴야 끝까지 정보가 가지는 거야. 그런데 뭐에 의해서 쌓여있으면 말이집에 의해서 쌓여 있게 되면 그러면 문들이 있긴 있는데 얘가 전기적 절연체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했었죠? 어, 그래서 야, 너 지금 정보가 들어왔으니까 정보를 이동시켜줘 라고 해서 들어왔어? 그래, 나도 들어오니까 좋으니까 너도 들어와. 이렇게 활성화 시켰어. 근데 야, 너 들어오니 나, 나도 정보가 들어왔으니까 옆으로 보고해줘 라고 명령을 주는데 뭐에 의해 쌓여져 있어? 말이집에 의해 쉴드 되어 있어. 쌓여져 있으니까 여기 문들들은 뭐 되고? 패스가 돼버리고 말이집에 쌓여있지 않은 문으로 바로 슝 가버리는 거야. 말이집에 쌓여있지 않은 이 문으로 알았어, 토스 해서 정보가 여기 건, 여기 두 개만 거쳤다가 그 다음 뛰어서 여기 갔다가 그 다음 뛰어서 가는 거지.
그러면 모든 문을 순차적으로 열고 가야 하는 저 말이집이, 그러니까 말이집이 없는 신경에 비해 말이집이라는 전계적 절연체가 군데군데 감겨있는 쟤네들은 감겨있지 않은 곳으로만 정보들이 튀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정보가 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그걸 우리는 도약전도라고 해. 오케이? 도약전도. 말이집이 있는 신경의 경우는 도약전도가 일어나서 정보가 빠르게 된다. 갈 수 있다. 자, 여러분 그 책에 한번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이집이라고 써주시고 파란색으로 보는 그 부분에 말이집. 말이집이 쌓여있는 뉴런의 경우는 도약전도가 일어나서 도약전도에 대한 설명을 방금 간단하게 해드린 거고요. 도약전도 그림까지는 이제 지워도 되겠죠? 어, 도약전도가 일어나서 정보가 말단까지 빠르게 갈 수 있다. 그리고 가끔 저기 그 고학년 수준까지 알려주시는 학교들도 있다 보니까 말이집에 쌓여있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 이런 부분들, 여기 이가 이 부분으로 튀어가는 거죠. 정보가 들어왔어, 야 뛰어! 들어왔어, 야 뛰어! 그지? 말이집에 쌓여있는 것은 패스해버리고 야 뛰어! 뛰어서 후딱 가버려! 이렇게. 그죠? 어, 말이집에 쌓여있지 않은 이곳을 우리는 다 뭐라고 하냐면 랑비에 결절이라고 해요. 랑비에 결절. 이 단어도 한번 적어줘보세요. 랑비에 결절. 말이집에 쌓여있지 않은 이 부분 선생님이 체크해줄게요. 좋아. 여기 말이집에 쌓여있지 않은 이 부분들 있지? 응. 여기 말이집에 쌓여있지 않은 이 틈들. 여기, 여기들, 여기들, 여기를 뭐라고 한다? 랑비에 결절이라고. 그 랑비에 결절이라는 말이집에 쌓여있지 않은 틈으로 정보가 뛰어가니까 말이집이 있는 것이 말이집이 없는 뉴런보다 훨씬 정보가 전도되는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고등 개체들은 대체적으로 저 말이집을 가지고 있는 뉴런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도 몇 개의 뉴런을 빼고서는 대체적으로 다 말이집에 쌓여있는 뉴런들 모습을 갖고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쪽, 자, 감각 뉴런은 이 운동 뉴런하고 모습이 좀 다른데요. 감각 뉴런은 이쪽이 피부잖아. 피부든, 눈이든, 귀든, 코든, 혀든 각각 감각기관에서 자극 정보들을 수집했겠지. 그걸 어디로? 뇌로 보고해줘야 되겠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감각기관에 대한 그 자극들이 어디로? 감각세포를 거쳐서 슉슉슉.
요렇게 생긴 아이. 요게 감각 뉴런이야. 오케이. 자, 감각 뉴런은 여러분 책, 책 첫 번째에 나와 있는 거. 책 첫 번째에 나와 있는 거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 지금 핵을 가지고 있는 이 부분이 신경세포체 뉴런에 돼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가지돌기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축삭돌기. 받아서 정보를 보고해줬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피부에서 온 거, 눈에서 온 거 각각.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가 시각신경, 청각신경, 미각신경, 후각신경들이 다 이 감각뉴런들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보고받은 정보들을 어디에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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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다가 어디서? 여기서 판단해야 되겠지. 예. 그래서 주로 뇌, 나, 척수라고 하는 이 장소에 주로 이렇게 짜리몽땅하지만 엄청나게 많은 수신기를 가지고 있는 연합 뉴런이 모여있는 장소. 오케이? 그 연합 뉴런에 들어가서 판단할 수 있게끔 되는 겁니다. 되겠어요? 오케이?